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차차입니다. 자, 오늘 저희 구독자분 모시고 사건 사고에 대한 제보가 왔는데 이분이 당한 게 아니고요. 카페에서 내용이 지금 이슈가 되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이분을 직접 섭외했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조금 황당하고요. 대리운전 과정에서 되게 많이 빈번하게 발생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바로 출차와 주차 과정에서 일어나는 단순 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이게 아, 사고인가라고 할 정도로 의심이 갈 정도로 그런 경미한 사고인데 불구하고 진행되는 여러 가지 보험 과정, 처리 과정, 불합리한 과정 이런 것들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영상을 공개합니다. 자, 일단 제가 이분께 직접 통화하면서 당시 상황 내용을 설명을 받으면서 이 영상 하단에 상단 부분에 이쪽 부분에 사진을 공유해드리면서 어떤 과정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다시.
아, 예, 차차님.
예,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 중인데 이 내용이 이제 우리 대리운전 기사들 뿐만 아니라 일반 소비자분들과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이 함께 아마 보시고 이 내용을 이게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난 내용을 제가 제보를 받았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하루 종일 이거 보면서 진짜 많이 고민하고 진짜 이거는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제가 채팅을 드렸던 거거든요.
예, 예. 아, 예.
아, 우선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저는 지금 나이 50살이고요.
예, 예.
현재 서울 영등포에 거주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저희 와이프랑 아이는 지금 뉴질랜드 오클랜드 유학 중이어가지고 제가 혼자 낮에 버는 직장은 다 와이프한테 들어가고 대리운전 생활비로 이제 뭐 아파트 관리비라든지 공과금, 기타 뭐 생활비를 이렇게 충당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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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게 하시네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지금 사고 경위가 어디서 어디를 운행하는 대리운전 콜을 수행하는 과정에 일어난 거죠?
예. 예. 아, 이게 처음에 대림동에서 예, 부평 천천동으로 운행하는 콜이었어요.
대림동이요. 예, 예.
이게 이제 카카오 콜은 아니고 아마 그 1577 콜 같더라고요.
예. 아, 로컬 대리운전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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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운행하는 와중에 제가 이제 그 대림 그 거리공원 오거리에서 이제 좌회전해서 감아산 지하차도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남부순환로 타고 이제 이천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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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거리공원 오거리 쪽에서 좌회전할 때 좌회전 차로가 두 개가 있어요.
예. 예, 저희가 지금 road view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좌회전 하는데 이제 제가 좀 옆에 차가 있으면 항상 움찔하거든요.
예.
그쪽에 항상 제가 출퇴근 길이 다니는 길이 그쪽으로 왔다 갔다 해요. 저 낮에 직장이.
아, 예, 저희가 사진만 봐도 복잡해 보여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우회전, 이제 좌회전 하다 보니까 그 안전봉 있잖아요.
예.
안전봉, 플라스틱 안전봉을.
예, 고무로 되어 있는 빨간색 안전봉이요.
예, 예. 그 이제 운전석 그 뒷문 하단부를 이제 그렇게 그 상처가 난 거죠.
예, 예. 아, 휀다 부분이네요.
예, 예, 예. 아, 휀다는 아니고 뒷 문짝이죠.
예, 예. 아, 뒷 문짝이요?
휀다 가기 전에. 예, 예, 하단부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고무봉을 보면 하단부에 이제 그 아무래도 그 밟으면 덜컹 하잖아요.
아, 어딘지 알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제 그걸 밟고 지나갔어요. 이제 그 스치면서 밟고 지나간 거예요.
아, 그 고무봉을, 그러니까 차 바퀴로 밟으면서 넘어가면서 그게 고무봉이 또,
근데 예, 예. 아니, 아니요. 고무봉을 밟은 건 아니고 옆에 스친 거예요.
예, 예. 아, 그냥 스친 정도라고요?
스쳤는데 예, 예. 근데 고무봉 하단부에 보면 이렇게 이 땅하고 이렇게 뭐 앙카 박아놓은 부분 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지나가게 된 건데 조금 가다가 아무 말 없이 가다가 갑자기 이제 조금 한 그 사거리 두 번 지나더니 잠깐 차를 세워보래요.
아, 차를 세워보라고 했다고요.
예, 그래서 차를 세워가지고 이제 같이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뭐 뒤에 범퍼도 보고 여기 사방팔방 다 보시더라고요.
예. 예, 저희도 사진 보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더니 이제 이제 운전석 하단부 그 이제 제가 스크래치 거기 여기 이제 이렇게 스크래치 났다 말씀드렸더니 이제 어떻게 해드릴까요?
예. 예.
보험 접수 해드릴까요? 했더니 보험 접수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건 제 과실이니까 보험 접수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도 저희도 그 부분에서는 인정을 하는 부분이에요.
예, 예.
다들 아마 그럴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갑자기 월요일날, 이제 일요일날 그 사고가 일어나고 제가 월요일날 정상적으로 회사 업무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1시, 2시쯤에서 계속 보험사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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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저희가 지금 상상하고 있는 혹시 그거 아니죠?
어떤 거요?
<laughs> 혹시라, <laughs> 이게 제가, 이게 한문철, 한분리에서 나왔던 내용이랑 똑같거든요?
아, 상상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뭐 오나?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가요. 가다가 앞바퀴는 빠졌죠?
어? 들키나?
뒷바퀴가 아이고 뭐
어이구 어이구. 어? 어? 들키나?
뒷바퀴가 뒤에 긁혔네.
예, 예.
대인 지금. 이거 혹시 대인 얘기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개인입니다. 그러더니 저는 낮에 직장을 일을 해야 되는데 보험사에서 계속 전화가 오더니 고객님이 대물 담당자한테 계속 전화해서 지금 한의원 앞인데 자기 접수 빨리 대인 접수 해달라 해달라 계속 이렇게 재촉을 하시나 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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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고 많으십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네.
제가 어제 대리운전 사고 건 때문에 제가 보험 접수를 했거든요.
네, 고객님.
예, 근데 그게 이제 뭐 봉에, 뭐 플라스틱 안전봉에 스친 사고인데
네.
그 고객님께서 대인 접수를 해달래요. 그러더니 이제 보험사 대물 담당이 이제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일단 접수를 먼저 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기사님 의견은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접수를 해주래요?
일단은 그 DB 보험 전화번호를 알려주면서 일로 접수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카카오 상담원이 기사님이 반론할,
아니, 카카오 상담원 아니고 그 DB 보험 상담원이요.
DB보험 상담원이 우리 기사님의 의견이나 이렇게 접수에 대한 어떤 취지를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접수해주라고 하던가요?
아니요, 무조건은 아니고 처음에 이제 사고 경위를 알고 있으니까 그 보험 담당자도 참 너무하시네요 너무하네요 하시면서도 고객이 해달라고 해주면은 접수해줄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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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보험사가 DB보험이 맞는 거죠?
어,
와.
예, 예, 맞습니다.
아, 이게
땡땡으로 처리하려다가 어차피 뭐,
올해부터 보험이 바뀌면서 지금 말씀하신 이 부분도 지금 변경이 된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최근에 이슈됐던 내용 중에 하나랑 완전 똑같은 case by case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거를 좀 이슈화 시키기 위해서 일반 구독자분들한테 이 영상을 좀 공유해드리고자 지금 제작하게 되는데요.
예, 예. 예, 예.
저희가 지금 사진이랑 여기 road view랑 그다음에 위치랑 다 보고 있거든요.
아, 예, 예.
근데 혹시 이 차량이 종류가 어떻게 되죠?
아, 지금, 예, 예. 벤츠 GLC 200D였어요.
아, 벤츠 타시는 우리 고객님이 요거 이제 방지턱 넘었는데, 한의원 앞에서 대인 접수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신 거잖아요.
예, 예. 예, 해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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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대물 담당자한테 계속 전화를 하더니 나중에 확인해 봤더니 부인이랑 같이 이렇게 <laughs> 한방 치료 받으시더라고요.
예. 아, 둘 다 받았다 이거죠?
예.
와, 우리 기사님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불합리하죠, 사실은.
예.
물론 대물 같은 경우 부분은 제가 해드리는 게 맞는데,
예, 그건 저희도 인정.
네, 그건 당연하죠.
예,
예.
음.
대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한테 아무래도 보험 갱신이라든지 이럴 경우 불이익이 있게 되면은 저희 사실 이거를 못하게 되면 낮에 제 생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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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불합리해가지고 제가 제 대리운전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
예. 예, 제가 그거 보고 이런 사건 사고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는 부분인데 최근에 이게 이슈화 돼가지고 아시다시피 경찰서에서 이걸 사건화 시켜서 조사를 해봤더니 문제가 있는 걸로 판명이 나가지고 결국에는 치료받은 거 합의금 받은 거 전부 다 다시 원복됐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럼 저도 그 한문철TV 구독자다 보니까 저도 봤거든요, 내용을.
예. 예, 완전 거의 똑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제가 오늘 그 관할 경찰서에다 전화를 해서 교통조사계에다 여쭤봤어요.
예. 예, 예.
혹시 어디 경찰서인지 말씀 주실 수 있나요?
저희 관할은 구로경찰서입니다.
구로경찰서요. 예, 뭐라고 하시던가요?
예, 예. 근데 그 담당 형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 마디모 프로그램이라고 하지
예.
아, 마지막.
않습니까?
예, 마디모요.
예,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형사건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해줄 수 있는데 제가 신청을 해도 민사로 해결해야지 형사건이 아니면은 자기는 아예 수사조차 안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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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이런 상황을 쭉 말씀드리고 저는 사실 대리운전이 안 하면은 저는 좀, 대리운전 안 하게 되면은 저는 진짜 생활이 안 되고 힘든 사람이다 말씀드렸더니 아니 그거는 선생님 사정이고 저희는 형사건이 아니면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끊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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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 이해가 안 가요.
예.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는 형사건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제가 알고 있는 이 마지막 프로그램 취지가 과잉 보험 청구라든지 흔히 말하는 나이롱 환자
그러니까 그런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런 걸 걸러내려고 만든 프로그램인 줄 알고 있는데 실상 제가 거기에 대해서 문의를 했더니 형사건이 아니면은 본인들은 수사조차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좀 당황스럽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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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가 지금 내용 말씀 잘 들었고요.
예.
일단 이거를 콘티에서 저희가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를 할 건데,
예, 예.
이거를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댓글을 아마 주실 거고, 실제 경험자분들께서도 아마 주실 가능성이 커요.
아, 예.
그리고 한분리 내용 나온 것들 저희가 앞쪽에 비슷한 상황을 보여드리면서 우리 소비자분들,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이 볼 수 있도록 해드릴 건데요.
예, 예, 예.
이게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진짜 보험사 초반에 사진 같은 거 보고 경황이나 이런 걸 보고 조금 패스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받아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기사님들 보험료 인상의 주요 원인이 되고 이런 부분들을 악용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우리 기사님한테 연락을 드리게 되었거든요.
예, 예, 예.
아무튼 저도 일단 이 영상을 올리면서 뭔가 이제 기사님한테 도움될 만한 사항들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상 올라가면 오늘 올라갈 거거든요.
예, 예.
예, 올라갈 때 내용 한번 댓글 같은 것도 유심히 한번 관찰해 보시면서 자문받을 사항들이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제가 그럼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
아, 예, 이렇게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예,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제가 또 전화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 이 사건의 경위가 좌회전 신호에서 좌회전을 봤는데 주차 유도, 그러니까 좌회전 유도선이 있는데 그 왼쪽 사이드에 안전바, 우리가 일명 얘기하는 지금 이렇게 꽃갈같이 생긴 거 보여드릴게요, 영상으로. 이거를 스치고 지나가면서 약간 밟은 것 같아. 그 안 밑에 기둥, 이렇게 생긴 기둥을 살짝 밟고 탄 거야.
이게 오뚜기처럼 얘가 이제 구부러지면서 다시 또 올라오는 그런 거죠.
그치? 그치? 오뚜기처럼 구부러지니까 그냥 밟고 넘어간 건데, 그러면서 스친 거야.
예. 그렇지.
옆에 뒷 문짝을. 그래. 문짝 이거 보험 처리하는 건 인정. 왜냐면 잘못한 게 맞으니까. 근데 지금 이거 대인 접수해달라고 한 거,
그러니까 저도 좀 왜냐면 만약에 그 봉이 꺾이지 않고 만약에 고정이 되어 있는 예를 들어 돌이라고 하면 그렇죠.
쇠파이프나,
근데 이 생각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동승에 있는 고객이 가만히 앉아 있을 때랑 갑자기 뭐 움직이거나 이렇게 몸을 동작 액션을 취하는 그 타이밍에 충격이 갔을 때는 되게 작은 충격에도 이 몸에 데미지가 올 수가 있잖아요.
데미지가 갈 수 있죠. 버스에서 서 있다가 넘어질 때처럼.
그렇죠.
예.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얘가 이 봉이 데미지를 차에 입지 차가 봉에 데미지가 온다?
그러니까 이게 고무인데 이게,
이거는 근데 이게 만약에 사람 몸에 과연 저는 지금 이 대인을 신청한 이 두 부부가 어디가 과연 아픈 건지 그게 일단 가장 궁금하고 보험사에서도 뭐 일방적으로 여기 지금 여기 피해 당하신 기사님한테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저는 다른 것보다 좀 경찰서에서 한 말이 좀 약간 의문이 좀 네.
그렇지. 이 태도가 지금 어떻게 보면 좀 경찰서에서 이렇게 했다는 게 좀 난 납득이 안 가는 거야.
아, 예, 저도 지금 이번 사건 말고도 요즘 사실 언론에도 보면은 뭐 경찰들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말이 많잖아요.
그지?
근데 저는 이게 지금 뭐 판단하고 안 하고 떠나서 경찰관이 하는 거는 사실 판단을 하는 그 일은 아니잖아요.
그치.
판단은 판사님께서 예, 어찌됐건 조서를 꾸며서 예, 그렇죠.
판단을 위해서 하는 건데, 올려서 위에서 해결해 주는 건데 해주는 사람이.
조사를 진행을 하는 거기까지가 저는 경찰서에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사고 경위에 있어서 그거를 판단을 하는 판단까지 하는 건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아이러니한 거는 왜 그런 말을 담당 수사관이 그 얘기를 했다라는 거에 있어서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 말을 내뱉었는지 저는.
그러니까 지금 경찰서에 전화했을 때 교통사고과에 아마 연락을 했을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문을 구했는데 어쩔 수 없이 그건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실상 이거는 대리운전 기사님이 물론 요거 사고 낸 경위는 잘못한 게 맞지만 완전 독박스라는 거잖아.
교통조사비. 그렇죠. 그렇죠. 어찌됐건 대리기사가 운행을 시작해서 주차까지 끝나고 시동을 끌 때까지 운행 중에 일어나는 거는 사실 기사의 책임이잖아요.
맞죠.
뭐 동물이 와서 뭐 멧돼지 치이든 뭐 타이어가 파스가 나도 어쩔 수 없는 억울한 상황이지만, 근데 이런 상황에서 과연 대인까지, 심지어는 뭐 저희가 이제 운행을 하다 보면 좋은 분들도 만나잖아요.
맞아.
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이걸 후진하다가 뒤에 휀다를 완전 긁었는데 누가 봐도 티가 나요. 수리를 해야 되는데 아유, 저 같은 놈도 있으니까 그냥 오늘 그냥 가시라고 하고 오히려 팁으로 3만 원까지 더해서 주셨어요.
<laughs> 이번에 김민종 씨 롤스로이스 사건.
네. 아, 그 사건.
그거는 진짜 개인배잖아, 개인배잖아.
아, 그건 진짜 개인적으로 김민종 씨 진짜 좋아하는데, 와, 원래 이제 연예계 사이에서 인성 뭐 거의 진짜 명품급이라고 알려져 있는 분인데요.
맞아요.
저는 이번에 롤스로이스 건을, 오! 일단 무엇보다 그 롤스로이스 컬리는 제가 알기로는 6억이 넘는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 저걸 자연스럽게 괜찮다고 하는 넘어가는 그 센스도 그렇지만 거기서 인품이 이제 물론 공인이어서라고 말하기보다는 그건 또 김민종 씨의 어떤 내면의 어떤 인성적인 면에서 나온 진심이니까 또 그렇게 얘기가 마무리가 될 수 있는데.
차는 그냥 어차피 고쳐 타면 된다는 그런 마인드인 거야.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범퍼는 <laughs> 소모품이다.
어찌됐든 소모품이래. 근데 요 컬리널을 가지고 소모품이라고 생각한다는 게 일단 클래스 자체가 저는
아무튼 지금 그 내용이 지금 약간 벗어났지만
예, 약간 삼천포로 빠졌죠. 예.
이게 지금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는 건데 수면으로 나타나지 않는 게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이거를 이용하는 거야.
그렇죠.
조금이라도 예를 들어서 난 이런 것도 봤다니까. 방지턱 넘었는데 허리 아파가지고 병원 간다고.
아, 뭐 상해 진단서를 끊어달라는 건가?
방지턱 살짝 세게 넘었나 봐. 몰라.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게 일어나거든요. 방지턱 넘어서 아프다고 병원 가는 사람도 있고. 근데 어쨌든 아프다고 하니까 보험사에서 받아주는 거야.
근데 사실 무조건 뭐 아프다고 하면 받아주는 것도 좀 웃긴.
근데 앞뒤 관계를 따져보면 사실 요런 거는 방지턱 넘어서 대리운전 이거 하면 대리운전 안 불러야지. 그리고 방지턱 자체를 없애야 되지 않아? 나라에서?
저 같으면 차를 안 타고 다닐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건 좀 뭔가 잘못된 것 같고.
아니면은 이게 서스가 좀 뭐 마이바흐라든가 요 정도 차를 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요. 어쨌든 주차와 출차 과정에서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는 이런 주차 차단봉이나 차단봉, 내려왔다 올라가는 이거 차단 게이트, 이거랑 그 다음에 안전봉, 유도봉 요런 것들을 부딪혀서 보험 접수를 해달라는 건이 굉장히 빈번하게 매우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이걸 받아주는 것도 문제지만 이거를 양심에 맡겨야지. 그렇지 않아? 이거를 보험 접수 해달라는 것 자체가
저는 근데 경찰관하고 통화한 그 녹취 기록 있으면 제가 좀 들어보고 싶네요. 그 사람의 말투라든가 그 말할 때 온도라든가, 과연 이 사람이 이 취지가 궁금해요.
그렇게 맞아.
어떤 마인드로 과연 기사님하고 통화를 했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그 자료가 있으면. 그리고 아까 혹시 중간에 기사님께서 마디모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마디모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차차님은?
마지막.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저도 정확하게 모르는데 제 후배가 마세라티 차 사고가 났었는데 이제 상대차가 택시였는데 택시가 이제 과실이 컸죠.
예.
근데 택시 기사님이 마디모라는 거를 얘기를 했대요. 근데 그 후배도 차에 있어서는 완전 빠삭한 친구인데 마디모가 뭔지 몰랐던 거예요. 저도 그때 마디모가 뭔지 알았는데 저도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3D식으로 가상의 사고를 이렇게 시뮬레이션 돌리는 거죠.
시뮬레이션 돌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 이렇게 사고가 났을 때 사람한테 데미지가 갈 수 있구나 없구나, 간다고 하면 요 정도 가겠구나라는 걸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어느 정도 이제 결과를 내는 게 마디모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국내에서는 이게 진행이 되고 접수가 되는 것도 알고 있지만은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근데 최근에 한문철 거기서 나왔을 때도 뭐라고 했냐면 이런 거는 잘 안 받아준대. 완전히 중대한 사고나 많이 다치거나 이럴 때는 받아주는데, 그리고 그런 이것도 사실 이게 프로그램이 있으면 우리가 이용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너무 제한을 둔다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 지금 우리 오늘의 이슈는 대리운전 기사님이 이렇게 어렵게 생활하시면서 외국에 있는 가족분들한테 자기가 버는 월급 다 보내주는 사람인데, 그리고 이분은 저녁에 나와서 대리운전을 투잡을 해서 자기의 관리비나 생활비 정도를 벌어들인 수준으로 하려고 했는데 벤츠 타시는 고객이 그것도 이렇게 해서 대인까지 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중환자실 가거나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벤츠, 아우디, BM이라 그래서 돈이 많다고 생각. 차는 할부, 리스, 뭐 대포차 얼마든지 탈 수 있는 게 차예요. 예, 중고차 시장 가면 이제는 예, 풀 체인지 되기 전 모델 같은 거 제가 알기로는 뭐 2000 초반대부터 중후반.
죄송합니다. 그치, 한국 국산차 신형이 더 비쌀 수도 그 부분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죠. 예, 예. 그걸 좀 생각하셔야죠.
어쨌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우리가 지금 현실적으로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 물론 일반인 입장에서 대리운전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어려운 피해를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저한테 제보를 주시면 제가 영상을 이슈화 좀 해드리는 지금 내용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쭉 달아주시면은 아마 이 지금 사고를 당하시고 내신 분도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적으로 세상에 널리 알려야 한다는 어떤 그런 제 어떤 생각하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구독자 여러분 생각을 밑에 댓글로 쭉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혹시라도 이러한 불합리한 사건 사고나 아니면 소비자 입장에서 대리운전 기사 입장에서 욕설, 폭행, 그리고 이런 사건 사고, 부당한 사고 금액 청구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제보하실 분들은 요 위쪽에 전화번호로 꼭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